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지푸라기가 불길에 휩싸이듯 마른 풀이 불꽃에 타들어가듯 그들의 뿌리가 썩고 꽃잎이 말라서 티끌처럼 없어질 것이다. 그들은 만군의 주님의 율법을 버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의 말씀을 멸시하였다. 주님께서 백성에게 진노하셔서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시니 산들이 진동하고 사람의 시체가 거리 한가운데 버려진 쓰레기와 같다. 그래도 주님께서는 진노를 풀지 않으시고 심판을 계속하시려고 여전히 손을 들고 계신다. 주님께서 깃발을 올리셔서 먼 곳의 민족들을 부르시고 휘파람으로 그들을 땅끝에서부터 부르신다. 그들이 빠르게 달려오고 있다. 그들 가운데 아무도 지쳐있거나 비틀거리는 사람이 없고 졸거나 잠자는 사람이 없으며 허리띠가 풀리거나 신발끈이 끊어진 사람이 없다. 그들의 화살은 예리하게 날이 서 있고 모든 활시위는 쏠 준비가 되어 있다. 달리는 말발굽은 부싯돌처럼 보이고 병거바퀴는 회오리 바람과 같이 구른다. 그들의 함성은 암사자 표호와 같고 그 고함 소리는 새끼사자의 으르렁거림과 같다. 그들이 소리치며 전리품을 움켜 가버리나 아무도 그것을 빼앗지 못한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로 그날에 그들이 이 백성을 보고서 바다의 성난 파도같이 함성을 지를 것이니 사람이 그 땅을 둘러보면 거기에는 흑암과 고난만 있고 빛마저 구름에 가려져 어두울 것이다. 아멘. 네, 이사야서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들에게 지속적인 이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이사야는 이스라엘의 이 죄를 고발하면서 다가올 환난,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그 멸망 앞에서 어서 돌아오라, 하나님을 찾고 찾으라 라고 하는 그 구원의 메시지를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상태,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은 어떠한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없는 삶, 그리고 주인이 없는 인생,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그런 역사의 결과는 어떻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가? 어떻게 끝나는가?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존재로 세우셨습니까? 베드로전서의 말씀에 의하면 너희는 택함받은 족속이다. 그리고 왕같은 제사장이다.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우리를 어둠 가운데에서 건져내 주셨다. 불러내 주셨다. 그리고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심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긍휼을 얻은 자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기의 백성을 거룩한 존재로 이 땅 가운데 세우셨고 이 땅에 심으셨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 거룩이 뿌리를 내리고 가지를 뻗고 잎사귀를 내고 그 거룩의 열매를 내는 것이 합당한 삶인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에 대한 이 이사야의 이 비유를 보면 너희들은 마치 지푸라기와 같다. 마른 풀, 그리고 마른 뿌리, 마른 꽃잎, 티끌과 같다. 뿌리가 썩었다. 잎이 마르고 꽃잎이 쉽게 떨어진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나타내는 것입니까? 완전히 다 썩은 상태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이정표와 같은 그런 우리의 존재를 만드셨고 이 땅에 심어두셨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림으로써 모든 것이 망가지고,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잃어버림으로 그 일들이 세상에 나타나지 못하고 정의가 굽으며 공의가 말랐다 라고 하는 이 상태에 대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버리는 삶, 하나님이 없는 인생, 하나님이 떠난 그들의 삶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망가짐, 심판, 쇠퇴, 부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하나님의 실제적인 선포는 무엇이었습니까? 너희들을 보호하였던 그 울타리를 제거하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손을 거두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여기에 팔, 하나님의 손이라고 하는 등, 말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강하신 팔, 그 펴신 팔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스라엘을 수많은 압제 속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팔을 거두시고 이제는 자기의 백성에게 진노하며 그 팔을 뻗겠다라고 하신 것이죠.
구원자로 역사에 개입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제는 심판자로 나타나겠다라고 하는 그 모습을 이사야가 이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심판하시겠다라고 하셨습니까? 산들이 진동한다. 그리고 사람의 시체가 거리 한가운데에 버려진 쓰레기와 같다. 무엇입니까? 죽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끔찍한 심판을 행하시고도 하나님의 진노가 풀리지 않는다. 그리고 이십육 절 이하에 깃발을 올리셔서 민족들을 부르신다. 휘파람으로 땅끝에서부터 부르신다. 어떤 민족을 부르십니까? 빠르게 달린다. 바로 기동력이 좋은 민족입니다. 이십칠 절에 지친 사람도 비틀거리는 사람도 졸거나 잠자는 사람도 없다. 무엇입니까? 하나같이 강한 그 장수가 많은 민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화살이 예리하고 언제든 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병거와 말들이 너무 많아서 모래바람을 일으킬 정도로 그 힘이 강한 자들. 마치 굶주린 사, 사자가 먹잇감을 발견하고는 한 입에 삼키다 못해 완전히 갈기갈기 찢어버리는 것처럼 그런 잔악한 무리를 먼 데서부터 불러서 원수로 변한 자기의 백성들이 있는 곳으로 내가 호출하겠다. 너희가 가장 아름다운 백성이었고 너희가 가장 아름다운, 가장 아름다운 땅에 머물고 있지만 이제는 흑암만이 남아있을 것이다. 고난만이 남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무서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이 잔인함을 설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다. 너희가 생명을 장담하는데 장담할 수 없다. 장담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철저히 무참히 심판하겠다라는 이 하나님의 선언을 이사야가 대신 전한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는 성경에 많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홍수 심판도 있고 또 출애굽기 또 십에 나오는 열 가지 재앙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쓸어버리겠다라고 하신 것은 무엇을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까? 출애굽기의 그 열 가지 재앙에 피, 개구리, 이, 파리, 그리고 돌림병, 종기, 우박, 메뚜기, 이러한 심판의 내용들을 볼 때에 무엇을 심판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숭배했던 모든 것들을 쓸어버리시는 심판이었습니다. 애굽이 숭배했던 신들을 하나씩 하나씩 깨부수었던 심판이었습니다. 그래서 나타난 그 하나님의 결론은 무엇이었습니까? 진정한 신이 누구인지 보아라. 나 하나님 여호와가 아니냐. 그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셨습니다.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는 분명한 목적 아래 벌어진 심판과 하나님의 승리를 나타내 보이신 것이죠. 이 하나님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아니하는 불신앙, 하나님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지 않고 침몰시키는 그 하나님의 진리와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심판의 내용이 참 무서우시죠? 그리고 하나님도 덩달아 무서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조폭도 아니시고 또 배신하는 자들을 다 처단하겠다라는 그 진노만이 가득하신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멸망시키고 정말 가장 먼저 심판하고자 하셨던 것은 세상의 논리요 세상에 장악하고 있는 바로 그 힘입니다. 자기의 백성을 혼란에 빠뜨리고 어지럽게 하고 엉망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소멸하고자 함이죠. 이스라엘이 따르고 있었던 것들을 철저히 파괴하여 내 백성을 찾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열심, 그리고 반드시 내 백성들을 구하겠다고 하는, 구원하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다짐이 이사야의 이 말씀 속에, 대언하는 말씀 속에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심판을 통해 진정한 회복을 위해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이 하나님의 움직임은 과거의 이스라엘의 역사 안에서도 증거되어 왔습니다. 사사기, 그 말씀 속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백성들이 범죄하고 타락하면 하나님의 징계가 반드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징계 후에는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회개 이후에는 구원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패턴이 있는 것이죠. 그 패턴이 지금도 그때도 변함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바라시는 것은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회복은 무엇입니까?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를 닮은 거룩한 백성이 가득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와 같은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묵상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 지음받은 그대로 살기를 힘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거룩한 존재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그 거룩을 잃지 않도록 힘을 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거룩의 열매인 그 정의와 공의를, 공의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이 심판을 피해서가 아니라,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본래 우리의 목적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 목적대로 우리가 예배할 때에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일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온전하신 일이 무엇인지 알고 그 영광 돌리는 일을 행하기를 원하며 그것을 자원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뿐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는 그 여호수아의 고백처럼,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 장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죄에 대해서는 삼, 사대를 묻겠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겠다라고 하시는 은혜와 사랑이 훨씬 더 크신 이 하나님 앞에 내가 더욱 사랑합니다. 내가 더욱 신자 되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이 오늘도 내일도 결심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고 또 오늘은 목장 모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목장 모임 가운데에 오늘 들었던 말씀처럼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간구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의 가족들, 그리고 브이아이피로 세운 이들을 위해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이 목장 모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물로 호소하며 내가 슬프다 라고 말했던 이사야, 그 하나님의 심정을 대언했던 그 이사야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의 구원을 놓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들이 단단히 채워놓은 마음의 빗장이 그 순간 열리게 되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또 이번 교회 일정을 위해 기도할 때에 이번 주일에 드려지는 온세대 드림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자로서 또한 예배 공동체로서 다시 우뚝 서는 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 가지고 나오신 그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신 후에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